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편 오십 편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교훈과 언약의 말씀을 입으로만 말하고 실천하지 않는 악인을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할 때 복이 됩니다. 악인은 겉과 속이 다른 이들로 마음으로 하나님의 교훈을 미워하고 말씀을 버린 사람들이지요. 그래서 도둑질, 간음, 거짓말, 형제 비방 등을 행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마-, 말씀을 잘 알고 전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들이 말씀을 행하고 있다고 착각하기 쉬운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다르지요. 때가 되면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의 모든 행위가 낱낱이 드러나 선악간에 상과 벌을 받을 것입니다. 말씀을 아는 대로 행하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행함이 없이 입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잊었다라고 시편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거짓된 예배와 입술로만 떠드는 신앙생활에 대해서 회개하라고 명하시면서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을 찢으시겠다고 경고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찢으시면 아무도 건짐을 받지 못합니다. 겉과 속이 다른 악인의 제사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 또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와 동행하시며 그들을 환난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말씀대로 행하며 감사한 마음과 정직한 삶을 통하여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기쁘시게 받으십니다. 우리의 감사한 마음에 감사의 예배, 온전한 행위와 바른 모습의 예배, 이 조화로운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